반갑습니다. 아미쌤입니다. 자, 오늘은 어, 상관의 뜻에 대해서 어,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통 영상 십 분 안에 끝이 나는데 오늘 영상은 십 분이 넘어갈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엑기스 위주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음, 상관이라는 것도 관성입니다. 관성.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데, 예, 상관은 관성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상관도 엄연히 관성, 관성이라는 것은 규칙이요 규율을 뜻하는 겁니다. 상관을 설명하기 전에 제가 이 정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음, 정관이라는 것은 이 정해진, 어, 규칙을 뜻합니다. 정해진 규칙이고, 이걸 예를 들어서 옛날 조선시대 때, 어, 구한말이죠. 흥선대원군이 쇄국정책을 펼쳤어요. 쇄국정책. 쇄국정책이 뭐냐. 그러니까 조선을 외부 세계와 굉장히 단절을 시켜가지고 했던 정책인데, 외국과의 교류를 거부를 한 것이죠. 우리는 우리들식으로 진행을 하겠다. 너네는 우리 일에 바, 어, 끼어들지 마라. 이게, 이게 뭐냐면 은둔형 외톨이 정치죠. 은둔형 외톨이. 어, 이게 그게 쇄국 정책인데, 천주교를 박해를 하고 서양 세력이 침략하는 걸 막기 위해서 한 정책이죠. 뭐 병인양요라든지 뭐 신미양요 이런 걸로 해가지고 뭐 무력으로 저항을 하고 조선을 지키어내기 위한 그런 정책을 했던 것이 이제 흥선대원군의 정책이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정관스럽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관스럽다. 그러니까 우리들끼리 하겠다. 아, 나는 바꿀 마음이 없고 굉장히 꼰대적인 마인드, 시키는 것만 하겠다. 그래서 공무원을 철밥통이라고 하는데, 이 정관스러운 게 뭐냐면은 북한입니다. 북한. 그러니까 우리끼리 잘 살겠다. 그것이 굉장히 정관스러운 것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쇄국정책. 바뀔 마음이 없다. 그것이 정관입니다. 그것이 정관. 이것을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있겠습니까? 정관을 가지고 있는 여자들이 남자들을 잘 받아들일 마음이 있고 남자들과 융통성 있게 연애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주를 보고. 그것이 정관입니다. 나는 받아들일 마음이 없고 딱 정해진 대로만 가겠다. 시키는 대로만 하겠다. 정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왜 공무원을 해야 되냐고 하면 시키는 대로만 하겠다. 시키는 것만 하겠다. 그게 딱 정관입니다. 그것이 북한스럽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정관이고, 상관은 뭐냐면은, 상관도 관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이것이 뭐냐면은 이제 새로운 규칙이다. 아, 새로운 규칙이다. 신메뉴다. 신메뉴. 그러니까 이 정관스러운 것대로 하면 발전이 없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자. 이것이 음, 신메뉴다라는 거죠. 신식스럽다. 신식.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이제 폴더폰을 쓰고 하던 시절에 이천팔 년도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제 아이폰이 나오기 시작했죠. 이제 스파, 스마트폰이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이것을 폴더폰을 쓰던 사람들이 이 스마트폰을 봤을 때 저게 과연 대중화가 될 것인가, 뭐 이렇게 생각을 했죠. 하지만은 이제 이 스마트폰이 폴더폰에서 스마트폰으로 이제 넘어가면서 이 스마트폰이 대중화가 되었죠. 그것이 무엇이냐? 정관이 상관으로 바뀐 것이 바로 어, 스마트폰으로 넘어간 것이 상관이다. 그것이 상관인 겁니다. 예. 근데 이 상관에 상관이 이롭게 되려면 인성이 붙어야 되겠죠. 예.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힘. 이것이 인성이 이제 상관을 극을 하면은 이것이 신메뉴가 이제 개발이 된다라는 것이죠. 예. 상관이라는 것은 대중성을 이끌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인성이라는 게 붙어버리면은. 어쨌든 상관은 새로운 규칙이고 신메뉴다. 신메뉴를 개발하는 것이고, 어, 신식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십 년대 이제 X세대, 어, 저도 X세대, X세대를 거쳐온 사람입니다. 음, 지금 구십 년대 유행하던 이제 옷 스타일이 지금 엠지 세대, 어, 젊은 분들이 지금 따라하고 있죠. 통바지에 이런 식으로 약간 힙합 스타일 옷을 입고 있죠, 요즘. 근데 물론 저도 구십 년대 이제 그런 패션을 하고 다녔지만은 지금, 어, 엠지 세대 분을 본 세대들이 이제 입는 옷을 보면은 저게 과연 어울릴까라는 생각을 제가 잠깐 하거든요. 물론 저도 그렇게 입고 다녔었는데 구십 년대에. 이게 그런 것이죠. 새로운 규칙이죠. 처음에는 거부감이 들 수 있지만 나중에는 이것이 큰 것으로 이제 좋은 것으로 발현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나중에는, 어, 대중성이 되고, 어, 대중화를 이끌어 나갈 수 있, 있다라는 것이죠. 그 옛날 구십 년대 초반에 이제 서태지와 아이들, 어, 이런 것이 상관인 것이죠. 문화 대통령, 문화를 이끌어 나가겠다. 그것이 대중성이다.
그 상관이 이제 즉흥적으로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즉흥적. 음. 여자들한테는 자식도 되죠. 상관이라. 상관 자식이라는 것은 굉장히 트렌드에 민감한 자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상관이라는 것은 임기응변도 뛰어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관이 이제 정관을 밀어내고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이런 사주 형태를 하고 있는 분들은 비평가가 많고 평론가, 정치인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인을 하려면 상관이 사주에 꼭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 상관이 정인이라는 것이 극을 당한 상관이어야만 올바른 정치인이 될 수가 있겠죠. 정치인을 하려면은 무조건 사주에 상관이 있어줘야 됩니다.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내고, 어, 행정부가 뭡니까? 이제 법을 만들어내는 이제 기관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내려면은 사주에 꼭 상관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정관이 있으면은 이게 뭐 오히려 정치인으로서는 이제 점수를 줄 수가 없죠. 어, 그리고 상관경관이 되려면은 어, 인성이 없고 상관만 있어야 되겠죠. 상관은 뭐 불, 불법적인 거, 편법적인 거, 그리고 어, 새로운 것을 이제 밀어내고 이제, 어, 뭐 박살을 내려고 하는 게 상관경관인 거죠. 하지만은 인성이 있으면서 상관경관이라는 것은 어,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이롭게 한다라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오늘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상관도 이제 관성이고 이 상관을 이롭게 쓰려면은 인성이 붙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어, 올바르게 이 상관을 쓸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상관입니다. 예, 상관을 이렇게 쓰려면 정인이 꼭 필요하다. 정인 플러스 상관이 되어야지만 이 사주에 상관이 있는 사람들은 이롭게 쓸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 보통 이 인성이랑 상관을 쓰시는 분 사주들 분, 분들 중에서 법조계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법조계. 그래야지만 정당한 힘을 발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인성 플러스 상관이 되어야지만 자격 조건을 갖춘 상관이라는 것이죠. 예. 자격 조건을 갖춘 상관. 그러면 경쟁력이 되겠죠. 이 상, 상관 자체가. 법을 만들어내는 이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상관 플러스 정인이 되면 뭐 편인도 가능하죠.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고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내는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관이, 상관 플러스 이제 인성을 갖춘 사람은 법을 집행할 수 있는 사람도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이런 식으로 충분히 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지금 정치인들 사주 떠돌아다니는 사주를 제가 잠깐 잠깐씩 봤거든요.
어, 이재명 대표, 이재명 대표가 을목일간인데, 어, 사주에 인성이 있어요. 예, 그리고, 어, 국힘에서는 이제, 음, 홍준표 전 대구시장 을목일간인데 사주에 인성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니까, 음, 누구지? 한동훈, 어, 전 대표도 을목일간인데 인성이 있어요. 지금 이 세 명이 을사년에 상관운이 들어와 있어요. 제가 나머지 분들은 언급을 안 하는 이유가 나머지 분들은 볼 필요가 없어요. 인성과 상관이 플러스 되어야지만 무언가를 뜯어고치고 뭔가 대중들에게 어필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어, 물론 지금 누구지? 어, 김문수, 어, 전 뭐야 노동부 장관, 뭐 이분도 제가 끼워줄 수는 있지만 인성과 상관이 결합되어 있는, 운 쪽으로 결합되어 있는 사람이 지금 이 세 명으로 지금 제가 봤을 때 구도, 구도가 지금 좁혀지는데, 저는, 어, 만세력을 보고 사주를 감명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물론 이 세 명이 생년월일이 정확하다라는 이제 그게 전제가 깔려야 되는데, 이 세 명으로 저는 굳혀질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정치인들은 인성과 상관이 플러스 되어야지만 극대화가 되거든요. 문제는 국힘에서 지금 홍준표 전 뭐 대구시장이랑 한동훈 전 대표 이 두 사람이 저는 유력하게 보는 이유가 어, 지금 인성과 상관이 들어와 있어요. 세 명 다 을목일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만간에 풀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할 것인데, 그냥 단순 판단으로는 이 세 명으로 지금 저는 굳혀져 보입니다. 제 눈에는. 어, 사주가 정확하다면은. 아무튼 이 상관이라는 것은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내고, 어, 새로운 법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정치인을 하려면은 무조건 사주에 상관이 있어야 되고 인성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보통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정관이 있고 편관이 있어야지만 이롭다고 하는데 아닙니다. 지도자가 되려면은 상관이 사주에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 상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어, 잠깐 옆으로 새서 정치인 얘기도 잠깐 했는데, 아무튼 상관이 이렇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조만간에 정치인 사주들도 한번 풀어서 제가 올려보는 걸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상관에 대해서, 어, 제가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제 영상이 좋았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